제가 운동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순간은 뭐였냐면, 솔직히 <laughs> 말하면 쟤는 식탐이 좀 있어가지고 옛날엔 더 했거든요. 식탐이. <laughs> 웬만한 남자만큼 많이 먹는 편인데 그 먹는 거 참는 게 되게 힘들었어요. 왜? 운동할 때는 웨이트를 좋아해서 식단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 한동안 확 빠졌을 때는 몇 달 동안 도시락을 하루에 5개를 싸들고 아침에 들고 나가서 하루 종일 그것만 5개를 먹었어요. 그렇게 계속하니까 사람이 어때요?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. 심지어 어떤 과자가 <laughs> 너무 땡겨가지고 너무 먹고 싶으니까 이걸 정말 사람이 여기까지 스트레스가 차는데 그거 참는 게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걸 샀어요, 사실은. 샀는데 운동한 게 너무 아까워서 하나 먹기가 못 먹겠더라고요. 네, 결국에는 그거를 나중에 제 목표가 다 끝난 다음에 먹었어요. 네, 먹는 거 참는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